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드는 아니고 요거 <laughs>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신제품 책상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은 올핏데스크. 여기 지금 이제 조립을 해볼 거거든요. 이 책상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닉스 컴퓨터 책상이나 의자 뭐 요런 거 하면 또 제닉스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제가 항상 영상 찍을 때 고민하는 게 이 책상 높이, 영상 찍을 때 보면 굉장히 애매해요. 막 여기 있으면 카메라를 가까이 대면 제 얼굴이 안 나오고, 책상이 여기 있으면 <laughs> 너무 밑에가 적나라하게 나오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2월 22일부터 정식으로 출시되는 따끈따끈한 신제품 책상이다. 출시 이벤트로 30% 할인까지 하고 있다고 하니까 책상 <laughs> 신박하죠? 책상 조립 영상.
와우!
다 봐주실 거죠? 제발요, <laughs> 제발요, 봐주실 거죠? 지금 조립이 완성이 되면 요런 모습이거든요. 오호. 이런 데가 금방 풀려버리기 때문에 세게 줘야 됩니다. 세게. 요걸 요렇게 만들었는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자, 얼추 모양은 완성이 됐고, 이제 여기 다리 부분에 추가로 연결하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용해서 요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저는 조금 높게 설정을 해볼게요. 책상 다리에 보면은 몇 단인지 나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6단에 놨습니다.
170 이상은 5단, 책상 높이 5단으로 쓰면 되고, 나는 185 이상이니까 8, 9단에 놓고 쓰면 됩니다.
와우!
아, 책상 조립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 야, 이게 책상이 약간 이렇게 까딱까딱 흔들리면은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여기 밑에 고무 패킹이 요렇게 또 돼 있어가지고, 예, 전혀 흔들림 없이 흔들리지 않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높낮이 조절 가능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위에다가 모니터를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진 보니까 노트북 같은 거 올려놓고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그래서 요것도 자기 높이에 맞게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뭐지? <laughs> 이벤트도 지금 하고 있는데 출시 기념 특가로 이렇게 좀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무료 배송에 포토 후기 이벤트에 리뷰 이벤트, 그 다음에 선착순 감사 이벤트 뭐 요런 것들 하고 있네요. 오, <laughs> 그치, 요렇게 할 수가 있다. 아, 근데 이게 보고 싶었어. 이게 옆에가 이제 요런 거 멀티탭 같은 거 넣어가지고 선 정리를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렇지. 저도 지금 쓰고 있는 요 책상 지금 보면은 멀티탭 밑에 아주 그냥 난리거든요. 지금 막 지금 덜렁덜렁 거리고 있고 요런 느낌으로. 아, 요거 할 때는 좀 밑으로 조금 더 내려야 되겠다. 모니터가 좀 위에 있다. 맞죠? <laughs> 제가 거의 10년 전에 산 노트북인데, 아무튼 요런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은 거 여기다 딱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면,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